솔직한 마음은 생각도 하기 싫어요, 사실적으로. 일 년은, 일 년은 음, 정말 뒤돌아보기 싫은 기간.
저는 뭐 큰 욕심 없었습니다. 정년 때까지만 요 상태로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식구들하고 뭐 이래 어느 정도 알콩달콩 안 살아가겠나. 그냥 괜히 겁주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, 처음에는. 예, 뭐 말 좀 잘 듣고 일 열심히 해라.
그 전에 뭐 사전 징후라든지 뭐 이런 거는, 그러니까 저희들이 그걸 안 믿는 거예요. 아, 이게 진짠가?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닌가?
한국 노동자들은 우리한테 오히려 감사해야 된다. 그래서 너 삼십 년 우리가 미겨 살렸는데 적반하장격으로 왜 우리한테 항의를 하느냐. 어, 우리가 한국에 공장을 처음 들어올 때 어, 너희들한테 물어보고 들어왔느냐. 그렇지 않다. 우리가 결정해 들어왔는 거다. 나갈 때도 우리가 마음대로 결정하면 나갈 수 있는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청와대에서 이제 투쟁을 마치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길에 뒤에서 우리 사진을 찍었던 거예요. 찍어서 형님이 대구 내려가실 때 올린 거예요. 아무 이야기가 없어. 그냥 그 사진만 올라오는 거예요. 투쟁을 계속 하작하는 간부들한테 죄를 짓고 나가듯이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다. 미안하다. 이렇게 나갈 거예요. 발걸음이 안 떨어져서 차에서 한 시간 울고 조용하게 가시는 저분들을 뒤에서 이제 지켜보는 저분들도 아, 이게 정말 너무하다.
내가 뭐 크게 잘못해갖고 또 이런 사태가 생긴 것도 아니고, 아니면 또 회사가 되게 어려워갖고 이런 것도 아니고.
갑자기 이렇게 사전 뭐 그것도 없이 일방적으로 진짜 억울한 거예요, 사실은. 너무 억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못 나가겠더라고요.
최소한 일 년은 싸워야 된다. 그렇게 출발을 했었습니다. 이게 삼 년, 사 년 갈 수도 있고 더 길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진짜 일 년이 후딱 지나갔는데 저, 저희들은 뒤를 거의 안 돌아봤어요. 서울, 울산, 전주 뭐 이런 거 가는 것도 어, 내가 왜 가야 되냐 이런 것도 없었고 결정된 돈은 무조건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서울까지 와서 내가 할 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. 이런 일념들이 오히려 저희들보다 훨씬 높은 거예요. 또 한쪽으로. 그래, 그런 걸 보면 우리 조합원들 참 대단하다.
뭐 이십 년 만에 제일 추운 날이, 날이었다 하던가 그때가. 옆에 뭐 누구 다른 형님은 한 개 신었는데 발 덜 시렵다 하고, 그 난 그 형님 몰래 두 개 신었거든요. <laughs>
저희들 공장 안에서 저희 문화재 할 때 이백 명 넘으신 분들이 연대를 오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, 사실 그때는. 예.
저희들이 힘들 때 투쟁을 해본 동지들은 어느, 어느 때 힘이 들고 어느 때 힘이 빠진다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동지들이 적재적소에 오셔가지고 용기도 주고 소주도 한잔 하자고 오시고 일 년 동안 싸우면서 어쨌든 잘 버텨오고 하는 것들은 우리들만으로서는 이렇게 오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.
저희들이 이 싸움에서 이길지 질지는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, 사실. 처음에 목표가 일 년에 싸워보자. 그 이제 일 년 싸웠으니까. 아, 또 몇 개월 더 싸워보자. 또 몇 개월 더 싸워보자. 이게 쌓이다 쌓이다 보면 그래 오는 겁니다, 사실은. 아, 저는요.
뭐 내가 한다고 해서 뭐가 뭘 바꿀 수 있을란가 몰라도 아닌 거는 아닌 거라 해야죠.
게이츠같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당하는 노동자가 없어야 된다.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되더라도 어, 대구시나 지자체나 정부 차원에서 보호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.